안녕하세요. 이슈N입니다. 오늘의 이슈는 개그우먼 김지민과 김준호 결혼 가능할까? 입니다. 지난 25일 오후 방송된 SBS 미운 우리 새끼에서는 김준호, 허경환, 이상민을 강원도 동해에 있는 본가에 초대하는 김지민의 에피소드가 방송됐습니다. 동해에 있는 본가는 김지민이 평생 고생한 어머니를 위해 전재산을 털어 지은 고급스러운 단독주택으로 방송됐습니다. 김준호는 집을 둘러보며 둘만의 방, 우리 집이라는 말을 하며 마치 신혼집인 것처럼 굴어 김지민을 정색하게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김지민의 어머니는 김준호에게 아직 마음을 열지 않은 상황입니다. 김준호는 김지민의 어머니가 여전히 자기에게 말을 편하게 하지 않는다며 대하기 어렵다고 고충을 토로했습니다. 이에 이상민은 아직 말을 편하게 안 하는 건 허락하지 않았다는 건데 만약 지민이 어머님이 반대하면 어떻게 설득할 거냐라며 놀렸는데 그때 마침 김지민의 어머니로부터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김지민은 통화 한번 할래? 라며 휴대전화를 건넸으나 김준호가 어머니라고 부르자마자 전화가 끊겼습니다. 씁쓸한 표정으로 김지민은 끊으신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지난번 방송에서는 김지민의 어머니가 상견례를 계속 미루고 있다. 김지민의 가족에게 인사하려 이번 추석에 가려고 했는데 오지 말라고 했다. 내년 설에나 오라고 했다라며 결혼이 추진되는 상황이 아니라고 말했습니다. 사실 김준호는 김지민의 어머니가 싫어하는 모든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어머니는 김지민에게 사업 벌이는 사람, 거짓말하는 사람은 만나지 말라고 예전부터 당부해 온 것에 반해 김준호는 꾸준히 사업을 해왔고 연애 초 김지민에게 사소한 거짓말로 헤어질 뻔한 적도 있습니다. 게다가 김준호가 돌싱이라는 것도 걸림돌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많은 누리꾼들은 김준호가 어머니의 싫어하는 남자 조건을 다 갖추고 있다며 김준호의 많은 노력이 필요할 것으로 입을 모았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